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여러분, 세상에서 이보다 더 힘이 되고 더 위로가 되고 더 격려가 되는 말씀이 또 있을까요? 그래도 염려가 되느냐? 그럼 저 공중의 새를 봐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은행에 저축한 적도 없는데 굶지 않고 헐벗지 않고 언제나 저렇게 건강하게 아름답게 신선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 너희도 아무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아라. 불안에 떠는 어린 아이를 품에 안은 엄마의 따뜻한 자장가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말씀을 대하면 충격적인 은혜를 받다가도 꼭 의문이 생깁니다. 시험에 듭니다. 아니, 사람이 과연 염려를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지 않고 어떻게 자기 인생을 책임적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니, 그럼 내일을 위한 준비나 설계 같은 것도 필요 없다는 얘기인가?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이 염려를 하지 않고 살아가려면 세상을 살면서 염려할 수밖에 없는 온갖 삶의 모순이나 우리 사회의 부조리 같은 게 해소가 돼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의문 안 생기십니까? 그냥 이런 말씀이 마냥 좋기만 합니까? 주옥 같습니까? 그런데 저나 여러분이 아무리 그렇게 염려의 불가피성을 역설한다고 해도 주님은 여전히 염려란 무익한 것이고 우리 삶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염려의 불가피성을 강변한다고 해도 여전히 염려란 너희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 해로운 것이다. 백해무익한 것이다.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먼저 염려의 비생산성을 지적하십니다. 27절을 보십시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1mm라도 더 할 수 있느냐? 좋은 얘기, 건전한 얘기 다 두시고 키 얘기부터 얘기하시는 게 제 마음에는 덜 들지만 그건 뭐 제 개인 사정이고요. 말씀이 맞잖아요. 염려한다고 키 큽니까? 유대인들은 로마인들에 비해 키가 작았습니다. 우리 동양인들이 서양인들에 비해 평균 신장이 떨어지듯이 유대인들에게도 늘 그 신장의 열세에서 오는 신체적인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고민을 한들 작은 키가 더 크겠습니까? 제가 늘 그랬잖아요. 염려하고 고민해서 키가 자란다면 저는 절대 지금 여기에 안 있다고요. NBA 가서 조던하고 놀지. 조던하고 덩크슛하고 있지. 따라서 염려는 백해무익이라는 겁니다. 또 주님은 염려를 비신앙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해롭다는 거예요. 치명적으로 해롭다는 겁니다. 맞잖아요. 염려는 불신앙의 산물입니다. 30절을 보십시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정곡을 찔렀죠, 주님이. 여러분, 어린 아이들은 왜 염려를 안 할까요? 엄마 아빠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다 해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정말 하늘처럼 태산처럼 믿습니다. 바로 옆에서 폭탄이 터져도, 진도 7이나 8쯤 되는 강진이 발생해도 엄마 아빠만 곁에 있으면 아이들은 오히려 깔깔대며 그 상황을 즐깁니다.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너희가 어린 아이들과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 무슨 말씀일까요? 어린 아이들처럼 순진하라, 무슨 천진하라 그런 말씀입니까? 순수하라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어린 아이들은 절대 순진하지 않습니다. 순수하지 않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전적으로 부모를 의지하듯 그렇게 너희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천국 간다는 뜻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엄마 아빠를 곁에 두고도 먹을 거 마실 거 무슨 입을 걸 걱정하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가 정상이겠습니까? 그건 자기들의 몫이 아니잖아요. 엄마 아빠의 몫이잖아요. 따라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염려라는 게 전적으로 믿음의 문제고 불신앙의 소치라는 게 주님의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염려는 불신앙에서 오는 것이다. 아버지를 믿지 못하는 데서 오는 것이다. 그래서 주님이 제자들을 향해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왜 염려하느냐? 책망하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과연 이 비생산적이고 비신앙적인 염려를 근본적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요? 주님이 주신 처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내 삶의 근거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어 의심치 말라는 거예요. 확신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왜 공중의 새를 보라고 하셨을까요? 왜 저 들의 백합화를 보라고 하셨을까요? 무슨 그들의 능력이나 자질을 보라는 게 아닙니다. 날아가는 새의 깃털에 무슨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성구가 적혀 있어서 그걸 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들의 존재의 근거, 그들의 생존의 원리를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 공중의 새가 거저 저렇게 살아가는 줄 아십니까? 저들의 이름 없는 풀 한 포기가 제 힘으로 저렇게 건강하게 꿋꿋이 살아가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돌보시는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입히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굶지 않고 다 먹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도 않지만 거두지도 않지만 길쌈을 하거나 곡간이 있거나 은행 통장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밤낮 염려하며 고뇌하며 살아가는 우리들보다도 더 건강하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두 푼에 팔리는 저 미물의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저렇듯 완벽하게 먹이시고 돌보시는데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이름 없는 들풀 한 포기도 하나님이 저렇게 아름답게 입히시고 지키시고 키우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이것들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아니하냐 하신 우리들이야 오죽 더 잘 지키시고 잘 돌보시고 잘 입히시고 잘 먹이시고 잘 키우시겠느냐는 거예요. 날아가는 새를 보고 저 들의 백합화를 보고 그 사실을 깨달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냥 들의 백합화를 보라가 아닙니다. 들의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맹목적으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해봐라, 생각해봐라.
특히 여기 나오는 공중의 새란 독수리가 아닙니다. 부엉이 같은 새가 아닙니다. 주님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죠. 바로 그 참새를 가리키는데 그것도 번역상 참새라고 했을 뿐이고 작은 새를 말합니다. 가장 작은 새. 지극히 작은 새. 참새보다도 더 작은 딱새 같은 거. 여러분, 반푼에 팔리는 참새 한 마리의 운명도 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데 뭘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하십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공중의 새나 들의 백합화에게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니잖아요. 그냥 창조주고 조물주일 뿐입니다. 하나님께도 그것들은 그냥 창조물이고 피조물이고 그냥 자연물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누굽니까? 아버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어째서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만 당신의 형상으로, 당신의 분신으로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아버지를 닮듯이 우리는 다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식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런데 뭘 그렇게 염려를 하시고 걱정을 하십니까? 왜? 아버지가 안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고아십니까? 사생자십니까? 엄연히 아버지가 계시고 그 아버지가 내 머리털 한 올까지도 다 세고 계신다고 했잖아요. 새 깃털은 안 세도 우리의 머리털은 다 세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왜? 우리가 당신의 자식이어서. 우리는 많은 새보다 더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저 들의 백합화가 아무리 아름다워도 우리가 하나님 눈에는 더 아름답다고 하셨습니다. 자식이니까.
그러니까 새보다 백합보다 우리를 얼마나 더 잘 지키시고 보호하시겠습니까? 결국은 아직도 우리가 내 인생을 내 재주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노심초사하는 겁니다. 날마다 걱정이고 염려한 겁니다. 이제는 좀 하나님 아버지가 내 삶에, 내 운명의 절대적인 주권자라는 사실을 믿읍시다. 인정합시다. 그게 무엇이든 절대 내가 애쓰고 내가 고민하고 내가 염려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읍시다. 그래서 하루라도 속히 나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의 십자가 아래 내려놓읍시다. 그래야 지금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이 모든 염려와 인생의 고뇌로부터 우리의 영혼이 해방됩니다. 다음은 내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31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에게는 절대 의식주가 먼저가 아닙니다. 그럼 뭐가 먼저입니까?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언제나 이게 문제입니다. 주님은 분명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제1순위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자꾸만 의식주가 먼저라고 우깁니다. 아니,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 판에 무슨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의냐고 합니다. 실은 그래서 우리가 밤낮 염려에 붙잡혀 사는 겁니다. 들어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 못하는 이유가 다 의식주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32절을 보면 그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여러분, 의식주를 자기 삶의 최우선 목표로 삼거나 자기 생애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들은 다 이방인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의식주밖에 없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게 지상 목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의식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과 이방 사람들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로지 의식주를 내세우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열심히 뒷전으로 삶의 후순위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내 삶의 최우선 과제요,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인 한 누구도 염려로부터 절대 해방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는 그걸 바꾸어야 합니다. 내 삶의 우선순위를 새롭게 해야 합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이 땅에서 추구해야 할 최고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절대 평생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로 염려하며 고민하며 살다가 죽을 인생들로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세상 사람들이야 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고상한 말로 포장을 해도 결국은 다 잘 먹고 잘 살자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그게 전부가 아니고 그게 우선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있고 그게 내 생의 최고의 가치고 내 삶의 최우선 순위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는 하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우리 믿는 사람들의 역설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에 자족하며 살라고 하셨습니다. 본문 마지막 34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새나 들꽃은 일용할 양식으로 삽니다. 그들에게는 곡간이나 창고가 없습니다. 그냥 그날 그날 주시는 양식으로 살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40년간 그렇게 살았습니다. 늘 그날 그날 주시는 하루분의 만나로 살지 않았습니까? 백성들 중에 혹 욕심을 내서 더 많이 거두면 거기서 당장 구더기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요즘 우리는 절대 일용할 양식만으로는 못 삽니다. 창고를 헐고라도 잔뜩 쌓아두어야 비로소 안도합니다. 우리는 다 탐욕의 화신들입니다. 누구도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불평하는 게 아닙니다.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죽는 소리 하는 게 아닙니다. 내 탐욕이 충족되지 않아서, 내 욕심이 성에 차지 않아서 늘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더 많이 달라는 겁니다. 하여간 욕심이 하늘을 찌릅니다. 우리 기독교는 전통적으로 청빈, 무소유 이런 걸 가장 아름다운 미덕으로 여겨왔는데 이제는 어림도 없습니다. 주님도 세례 요한도 바울 사도도 어거스틴도 프랜시스 같은 성자도 다 가난했잖아요. 거룩한 거지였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가난이 가장 큰 불행이고 저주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교회에서 가난하게 살라고 했다가는 다 달아납니다. 인간의 탐욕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걸 쫓다가는 다 망합니다. 자제합시다. 염려는 바로 우리가 일용할 양식에 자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자꾸만 탐욕을 부리고 탐심을 발동하는 데서 옵니다. 마음을 비웁시다. 욕심에 쩔은 마음을 겸허하게 내려놓읍시다.
여러분들의 심령을 한번 정직하게 돌아보십시오. 지금 얼마나 거칠고 얼마나 황폐합니까? 얼마나 강팍하고 척박합니까? 그게 다 탐욕 때문입니다. 부디 일용할 양식에 자족하며 사십시오. 주님이 어느 부자에게 하신 말씀 생각 안 나십니까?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도로 찾을 텐데 그러면 네가 잔뜩 쌓아놓은 저 많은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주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제발 올 후반기는 모두가 염려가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탐욕이 아니라 불평이 아니라 자족과 감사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가 염려로부터 진정으로 자유하는 복된 영혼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